안녕하세요, Jtwo flower입니다. 이번 영상은 화훼장식기능사 필기 관련된 영상이에요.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와이어 테크닉 관련된 부분에서 좀 헷갈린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한 영상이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소개시켜드릴 와이어 테크닉은 이렇게 라넌큘러스처럼 속이 비어있거나 속이 연한 식물에 사용하는 테크닉인데, 이 아래에서 위쪽으로 찔러 넣는 인서션 기법이라고 하는 테크닉이에요. 줄기 속이 비어있기 때문에 철사를 안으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철사를 보강해 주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좋은 점은 굽어져 있는 줄기를 이제 곧게 피, 펴서 할 수도 있고, 프랄폼이나 이런 데 잘 안 꽂아질 때 줄기를 보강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어요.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찔러 넣는 걸 인서션 기법이라고 합니다. 주로 속이 비어있는 건 거베라라든지 아니면 구근 식물들이 속이 연하고 비어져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테크닉은 거베라에 사용되는 테크닉인데, 제가 방금 전에 사용했던 인서션 기법도 이 거베라에 사용이 가능해요. 줄기 속이 비어있거든요. 근데 이 거베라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두상화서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접시형 꽃 같은 경우는 위에서 아래로 찔러 넣는 테크닉을 사용하는데, 그게 어떤 테크닉이냐면 갈고리 모양을 만들어서 합니다. 철사의 이 위쪽 부분을 갈고리 모양으로 후킹 메소드라고 하는 기법을 쓸 건데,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만들고 이 접시형 꽃의 위쪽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찔러 넣는 테크닉을 후킹 메소드라고 해요. 이렇게 해서 줄기 끝까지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끝까지 집어넣어서 철사가 잘 안 보이게끔 해서 사용하는 테크닉이에요. 그러니까 국화과 꽃들이 이런 식으로 접시형 꽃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후킹 메소드를 사용을 합니다. 간단하죠? 후킹 메소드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후킹 method와 굉장히 비슷한 테크닉이 있는데 요거는 리시안셔스죠? 리시안셔스. 리시안셔스도 비슷한 테크닉을 사용하는데 루핑 기법이라고 하는 기법을 사용해요. 이렇게 보면 갈고리 모양을 또 만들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갈고리 모양을 만들게 되는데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어서 찔러 내리는 거죠. 역시 위에서 아래로 찔러 내리는 테크닉이에요. 루핑 기법 같은 경우는 속이 조금 비어있는 꽃들에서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납작하게 눌리거나 그랬을 때 모양이 망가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까지 하는 루핑 기법입니다. 루핑 method 기법이고요. 그 다음에는 요 카네이션을 가지고 왔는데, 이제 카네이션 같은 경우는 여기 이 부분이 꽃받침 부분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꽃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우리가 피어싱 하듯이 찌르는 피어싱 기법을 씁니다. 이게 피어싱 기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찔러가지고 아래로 내리는, 꽃받침이 발달되어 있는 꽃이라든지 짧게 사용을 했을 때 이 테크닉을 많이 써요. 무슨 내용이냐면 화관을 만들 때 굉장히 줄기를, 줄기 끝부분을 짧게 자른 다음에 디자인을 하는데, 줄기 부분이 너무 짧게 잘라서 다른 테크닉을 쓰면 빠질 때 이렇게 머리를 잡아주기 때문에 빠지는 위험이 좀 덜하게 되는 테크닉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피어싱 기법에다가 크로스 하게 되면 크로싱 기법이 됩니다. 피어싱 기법을 보완한 테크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되는 테크닉이에요. 그래서 총 지금 네 가지에 대한 테크닉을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테크닉이 있는데 이건 안개꽃입니다. 이 안개꽃처럼 어디를 찌를 수 없는 꽃을 와이어 테크닉을 사용할 때 사용되는 기법인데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트위스트 기법이라고. 요거를 이런 식으로 해서 바늘 접은 다음에 자연줄기와 철사는 그대로 놓고 나머지 한 줄기를 이렇게 감아서 트위스트해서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찔릴 곳이 없을 때 트위스트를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발, 뭉치를 만들 때 사용을 하기도 하는 트위스트 기법이에요. 그리고 트위스트 기법하고 굉장히 비슷한데 조금 다른 역할을 하는 게 있어요. 이건 프리지아라고 하는 꽃이에요. 프리지아라고 하는 꽃을 이렇게 해서 줄기 부분, 꽃대 부분에다가 이렇게 감아주세요. 여기를 보시면은 줄기 부분을 이런 식으로 감았죠. 끝부분은 꽃받침이나 씨방에 꽂아가지고 마무리 처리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됐을 때는 이제 플로럴 테이프로 감아서 처리를 하시면 돼요. 시큐어링 기법이라고 하는 기법이고요. 이런 식으로 철사가 이렇게 감겨져 있기 때문에 힘을 통해서 구부러짐을 표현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아까는 일자였던 게 이런 식으로 철사 힘 때문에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기법, 시큐어링 기법입니다. 트위스트 기법하고 굉장히 비슷한데 트위스트 기법은 이제 트위스트에서 뭉치를 만드는 거였다면 이런 식으로 철사의 힘을 이용해서 모양을 만드는 기법을 얘기합니다. 이게 시큐어링 기법이었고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기법은 ip사귀를 처리하는 기법이에요. 이건 몬스테라 ip사귀인데요. 몬스테라 잎보다는 엽란이라든지 이렇게 길쭉하게 생겨져 있는 ip사귀 조금 더 많이 사용하는 테크닉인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바느질을 하듯이 따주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바느질 하듯이 이렇게 따여진 걸 확인할 수 있죠. 시큐어링 기법하고 마찬가지로 ip사귀를 이렇게 접을 수가 있어요. 접어서 어떤 모양을 만든다든지 basing 처리를 할 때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거나 하게 되는 기법을 쏘잉 기법이라고 합니다. 쏘잉 기법. 바느질 하듯이 이렇게 하는 기법. 이런 것도 이제 쏘잉 기법이라고 하는데, 주맥이 명확하지 않은 ip사귀 여러 장을 같이 따가지고 만드는 기법도 쏘잉 기법이라고 해요. 이거는 알스트로메리아의 ip사귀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장을 잡아서 역시 바느질 하듯이 따주시면 돼요. 이게 쏘잉 기법. 이렇게 내려서 이 끝부분에서 트위스트를 한번 해주시면 이런 뭉치가 됩니다. 역시 이런 잎을 가지고 철사 테크닉을 쓰는 건 모양을 잡기 위해서 하는 거죠. 요거랑 요거를 이제 쏘잉 기법이라고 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쏘잉 기법하고 굉장히 비슷한 기법이 있어요. 요 아이비 잎인데요. 주맥을 기준으로 잡고요. 한 이분의 일 지점보다 조금 더 위쪽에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찔러서 넘겨주시면 돼요. 한 번만 따주시면 되죠. 쏘잉 같은 경우는 여러 번을 따가지고 바느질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면 이 테크닉은 이렇게 한 번만 따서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트위스트. 이 기법을 이제 헤어핀 기법이라고 하죠. 지금 주맥 하나에다가 했는데요. 여기 하나만 해서 하는 것도 있고요. 이 세 군데다 다 해가지고 잡아주는 경우도 있어요. 철사가 여러 개로 덧대어져 있기 때문에 모양을 조금 더 다양하게 잡을 수 있는 거죠. 여기 여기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건 헤어핀 기법. 이렇게 해서 총 보여드린 기법을 보시면 헤어핀 기법, 그 다음에 헤어핀 기법에서 여러 번 따가지고 만든 쏘잉 기법이 있고요. 꽃의 모양을 잡아주는 이런 식으로 마사지가 잘 안되는 소재에 사용을 하시면 더 좋겠죠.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시큐어링 기법, 그 다음에 피어싱을 하듯이 뚫어가지고 만드는 피어싱 기법과 cross method, 크로싱 기법, 그 다음에 위에서 찌르는 기법들이에요. 루핑 기법하고 속이 비어있는 이 안쪽에 이런 속이 비어있는 꽃을 사용할 때 하는 루핑 기법과, 그 다음에 갈고리 모양으로 해서 내리는 두상화서에서 사용되는 후킹 메소드, 후킹 기법, 그 다음에 뭉치를 만들어주는 트위스트 기법입니다. 찔릴 데가 없을 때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속이 비어있는 꽃을 찔러가지고 철사를 집어넣는 인서션 기법, 이런 식으로 대표적인 와이어 테크닉을 사용한 기법들이거든요. 상황에 따라서 이런 여러 가지 테크닉들을 알고 계시면 다 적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꼭 아, 거베라인의 후킹 기법만 써야 돼 뭐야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조금 더 다양하게 열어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화훼장식 기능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필기 시험에서도 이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실기 시험에서 그 꽃다발과 같이 하는 코사지에서 이 테크닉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영상이 좀 더 도움이 되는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가볍게 마무리를 짓고요. 혹시 영상에서 뭐 부족한 점이 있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Jtwo flower였습니다.